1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엄 씨가 이끌었던 기도 모임. 과연 문제가 된 적은 없었을까요? 그가 다녔던 성당의 주임 신부를 찾아갔습니다.
신부님, 저희 MBC 실화탐사대에서 나왔습니다.
나오셨어.
신부님 나오신 건가요?
혹시 언제 한번 만나보셨어요?
저 거기 있을 때니까 한 8, 9년 전 얘기예요.
네네.
이제 신고가 들어와서 그래서 제가 물어보면 아니다라고 자고 뛰는데 제가 경찰 수사관도 아니고 그거 어떻게 하겠어요. 피해자들은 많이 있는데 본인은 절대 그런 적 없다고 그러니까 더 이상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.
이후 천주교회 측은 엄 씨에 대한 조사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입장을 전해왔습니다.
아이고.
가족들은 더 이상 가만히 기다리고 있을 수만은 없었습니다. 직접 지영 씨를 만나러 갔습니다.
뭐라고 할까요?
그때 누군가 나타났습니다.
말씀 좀 하시죠. 네? 지난번에 그 저기 본인 모양 하겠다고 가셔놓고서는 말도 없으시고.
말할 거 없어.
좀 말할 거 많아요. 지연이 데리고 오세요.
언니 데려오세요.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사기꾼! 데리고 와!
아이고야.
나 여기서 다 보고 있지.
아, 경찰에 지금 신고한 거예요.
해도 너무하네요.
경찰이 도착한 후에야 지영 씨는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대문 하나를 사이에 두고 가족들은 그저 지영 씨의 이름밖에 부를 수 없습니다.
엄마가 걱정되긴
나오는 건가요, 지금?
나와봐 좀. 나와봐. 우리가 널 어떻게 하겠어? 내가 널 어떻게 하겠냐고. 나와서 엄마 한 번만 안아줘. 엄마 한 번만 잡아줘. 엄마 어떻게? 엄마 어떻게 한 대만 보고 가라고.
문 밖에 가족들을 두고 결국 지영 씨가 돌아섭니다.
엄마 좀 보고 가.
제대로 된 말 한마디 나눠보지 못했습니다. 실신한 선희 씨와 가족들을 태운 차가 엄 씨 집 앞을 떠납니다.
이야.